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쿠팡으로 돈벌기 제휴마케팅 편 벌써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품 공유 링크 만들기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품 링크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상품 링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상단 메뉴 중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해당하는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상품 링크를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이 화면을 통해서 어떠한 것들을 설정할 수 있냐면 첫 번째로 골드박스 상품 링크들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상단에 있는 검색 버튼을 이용해서 내가 예를 들어 마스크라고 검색어를 입력하게 되면 해당하는 검색어를 통해서도 상품을 조회할 수 있게 되고요. 만약에 해당하는 상품에 대한 세부적인 정보를 보고 싶다면 상품 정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해주게 되면 상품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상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링크를 생성할 수 있는 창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면 단축 URL이 표시되어 있고 그 하단에는 어떤 식으로 웹페이지에 보여질지 미리 보기 화면이라든가 또 HTML 코드와 같은 부분들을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상품 링크 만들기 같이 함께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단 메뉴 중에서 링크 생성에 상품 링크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그러면 마음에 드는 상품을 찾아보라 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하단으로 내려가게 되면 첫 번째로 골드박스라고 하는 상품들의 리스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골드박스 상품들의 리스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확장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매일 오전 7시 골드박스 특가에 대한 상품들의 리스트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로켓프레시 상품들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하단으로 내려가게 되면 전환율이 좋은 상품, 그리고 할인율이 높은 상품, 최근 많이 팔린 상품과 같은 다양한 형태의 쿠팡에서 추천하는 상품을 탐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직접 원하시는 상품에 대해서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전체 카테고리 중에서 검색어를 입력할 수 있고 세부 카테고리 중에서 세부적인 검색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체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찾고 싶은 상품으로 마스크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검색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상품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리스트가 쭉 표시가 됩니다. 자, 만약에 어떤 특정한 상품에 대해서 내가 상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예를 들어서 나는 코멧 일회용 마스크 화이트 50개 입이라고 하는 상품에 대해서 판매를 하고 싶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상품 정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하는 상품에 대한 상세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상품에 대한 가격이라든가 브랜드라든가 상품평이라든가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상품에 대한 상세 정보 같은 부분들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특정한 상품이 아니고 이 마스크라고 검색한 검색 결과 자체를 공유하고 싶다. 다시 말해서 내가 마치 쿠팡에서 마스크라고 검색한 것과 동일한 리스트를 이렇게 상품 검색 결과 리스트를 공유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여기 있는 링크 복사 버튼을 눌러주시면 마스크에 대한 검색 결과를 공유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 옆에 보시면 페이스북과 연결해서 공유를 하거나 또는 네이버 밴드 또는 카카오톡과 연결해서 공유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특별히 나는 로켓 배송 상품만 확인하고 싶다 라고 하면 로켓 배송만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로켓 프레시 상품만 확인하고 싶다 또는 로켓 직구만 확인하고 싶다 또는 여러 개의 로켓 상품들을 동시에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해당하는 상품이 마음에 들어서 해당하는 상품을 기준으로 내가 링크를 만들고자 한다 라고 하시면 두 번째에 있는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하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창이 표시가 되고 단축 URL 혹은 HTML 코드를 복사하여 블로그 혹은 SNS, 웹사이트에 붙여주세요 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채널 아이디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기본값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단축 URL이 생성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단축 URL을 복사 작업을 해주실 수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유념하셔야 될 부분은 게시글을 작성할 때 파트너스 활동을 통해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음 이라고 기재를 해주셔야 되고요. URL 복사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네이버 밴드, 카카오톡을 통한 공유 기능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축 URL 형태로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도 있지만 이미지와 텍스트를 결합한 형태로도 여러분들이 상품에 대한 공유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보여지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고객 입장에서 쇼핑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상품에 대한 상세 정보가 있는 페이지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 끝, 양쪽 끝에 있는 이 테두리를 보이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borderline이라고 하는 부분을 체크한 상태로 내비두시면 되겠고요. 테두리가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borderline이 체크를 풀게 되면 테두리가 사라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텍스트를 기반으로 한 내용을 내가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하단에 있는 HTML 코드라고 하는 부분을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iframe이 적용되지 않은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형 태그를 사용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URL 복사 또는 HTML 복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나 웹사이트, SNS를 통해 여러분들의 계정, 쿠팡 파트너스 계정을 통해서 적립금이 적립될 수 있도록 링크를 공유하는 기능도 제공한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같이 함께 살펴볼게요. 자, 이번에는 간편 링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간편 링크라고 하는 것은 쿠팡에서 제품에 대한 상세 페이지라던가 검색 결과, 기획전 URL을 복사해서 쉽게 파트너스 링크로 만들어 보는 기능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쿠팡 홈이라든가 로켓 직구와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쿠팡에서 추천하는 링크를 간편 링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간편 링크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위에서 추천하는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링크 붙여넣기, 여기 보시면 직접 링크를 붙여넣을 수 있도록 네모난 박스가 있는데요. 이 네모난 박스에다가 링크를 붙여넣고 링크 생성 버튼을 누르면 단축 URL이 생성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말로만 들으니까 잘 모르시겠죠? 제가 직접 실습을 통해서 간단하게 어떠한 내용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추천 링크라고 하는 것은요, 링크 생성에서 간편 링크 만들기라고 하는 메뉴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추천 링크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쿠팡 홈, 골드박스, 로켓 와우, 로켓 배송, 로켓 직구와 같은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해당하는 내용을 클릭을 해주시고 링크 생성 버튼을 누르면 해당하는 추천 링크에 대한 단축 URL이 생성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는 내가 직접 링크를 붙여넣기를 통해서 단축 URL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쿠팡 사이트로 접속을 해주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아이폰 케이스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상단에 이렇게 주소가 표시가 되고 있죠. 이 주소를 클릭을 해서 컨트롤 C 복사해 주시고요. 이 주소를 링크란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고 링크 생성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단축 URL이 이렇게 생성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단축 URL은 마찬가지로 SNS 공유를 하거나 또는 URL 복사와 같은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상품 배너 만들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메뉴에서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 다이나믹 배너라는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선택한 카테고리의 베스트 상품이 움직이는 이미지로 제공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배너에 대한 제목이라든가 타입, 데이터, 크기 조정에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너를 만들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이동해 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링크 생성 메뉴에서 다이나믹 배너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플러스 배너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배너를 만들 수 있는 창이 표시가 되는데요. 배너에 대한 제목은 테스트라고 해보고요. 배너에 대한 타입은 파트너스 추천, 카테고리 베스트, 고객 관심 기반 추천, 상품 직접 선택, 이렇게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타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배너에 대한 데이터 또한 바뀌어지는 모습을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 관심 기반 추천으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너비와 높이값을 직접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크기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테두리가 있을지 없을지 여부를 선택해 주시면 하단에 어떤 식으로 보여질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마스크라고 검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에 대한 상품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다이나믹 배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움직이는 액션을 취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 특정한 상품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하는 상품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이 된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배너 만들기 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미리 보기랑 파트너스 코드가 만들어지고요. 이 코드를 복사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블로그나 카페 또는 여러분들의 웹사이트, SNS에다가 해당하는 배너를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카테고리 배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테고리 배너라고 하는 것은요, 쿠팡 카테고리에 링크되는 배너가 생성되는 부분인데요. 쿠팡이나 골드박스, 로켓 프레시 등 쿠팡에서 지원하는 카테고리 배너를 띄워주는 기능을 카테고리 배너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다이나믹 배너처럼 움직이거나 하진 않고요. 말 그대로 쿠팡에서 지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너가 표시가 됩니다. 한 가지 특이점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추천되어져서 이 사이즈를 선택을 하고 HTML 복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링크가 생성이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이동해서 보면요. 상단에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 여기서 카테고리 배너라고 하는 항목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쿠팡 카테고리에 링크되는 배너가 생성된다 라고 되어져 있고요. 카테고리 선택에 쿠팡, 골드박스, 로켓 와우, 로켓 직구, 로켓 프레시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선택을 하게 되면 해당하는 카테고리에 맞는 배너가 생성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원하시는 크기를 선택하게 되면 크기에 따라서 보여지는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해당하는 HTML 코드를 확인해서 복사 작업을 여러분들이 수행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검색 위젯 만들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위젯 만들기. 자, 검색 위젯을 만들기 위해서 상단에 보시면 링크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여기서 검색 위젯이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고객이 직접 검색할 수 있도록 상품명이나 브랜드를 통해서 검색할 수 있도록 검색 상자가 표시되는 기능을 검색 위젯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면을 이동해서 상단에 있는 링크 생성에 검색 위젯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로고 형태로 검색 위젯을 표현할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식으로 쿠팡의 로고만 표시되어서 검색 버튼이 표시될 수 있도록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 위젯을 선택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HTML 코드를 만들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에 있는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링크를 편리하게 생성하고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크롬 브라우저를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주시고요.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해 주신 다음에 크롬 웹스토어를 통해서 쿠팡 파트너스 확장 웹 프로그램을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화면을 이동을 해주시고요. 상단에 보시면 추가 기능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 여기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게 되면 크롬에서 파트너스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쿠팡에서 골드박스, 다양한 상품 및 기획전 등 다양한 페이지의 링크를 편리하게 생성하고 SNS에 직접 공유하세요 라고 되어져 있고요. 게시글을 작성할 때 파트너스 활동을 통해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음 이라고 기재를 해야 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트너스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요, 크롬 웹스토어로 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주게 되면 이렇게 쿠팡 파트너스 화면이 보여지고 있고 여기서 크롬의 추가라고 하는 메뉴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트너스를 추가할 건지 물어보는 창이 뜨는데요. 확장 프로그램 추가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쿠팡 사이트로 접속을 해주시고 여기 있는 확장 프로그램에 쿠팡 파트너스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보여지고 있고요. 쉽고 빠른 파트너스 공유라고 되어져 있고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공유할 채널 아이디를 선택해 주시고 어디에 공유할 것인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URL 복사를 하게 되면 현재 보고 있는 화면에 URL이 바로 생성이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쿠팡에 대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번 시간 두 번째 시간으로서요, 상품에 대한 공유 링크 만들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상품의 트렌드, 어떤 상품을 올리는 게 사람들의 유입력을 높일 수 있는지, 우리 블로그, 우리 웹사이트의 클릭률을 높일 수 있는지, 상품에 대한 트렌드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